자, 이번 역행렬의 성질과 교환법칙 강의 찍을 건데요. 자, 마찬가지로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시키는 거 다 하고 와야 돼요. 시키는 거 다 하고, 여기 안에서 여기 읽는 거 전부 다 읽, 읽으면서 머릿속에 필기하고, 그리고 와야 되는 거야. 알겠죠? 음, 자, 역행렬의 성질과 교환법칙 관련 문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역행렬의 존재성을 알아내거나 직접 찾아내는 문제, 교환법칙 성립하는 문제, 존재성에 대한 문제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거 보시기 전에 케일리 역, 케일리 해밀턴 정리에 대해서도 공부 먼저 하고 오시면 더 좋아요. 자, 문제에서 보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주고, 그러니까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기역 A 역행렬 존재한다 하면은 이제 판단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A 역행렬 존재 판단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자면, A라는 행렬을 직접 성분을 구해갖고 성분을 직접 구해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그쵸? 이거를 통해서 알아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 성분이 성분을 알 경우고, 지금 성분에 대해서 모르고 행렬끼리의 지금 곱관계에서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만약에 A의 역행렬이 어떤 C라는 애랑 하면은 둘이 곱하면 단위 행렬이 나온다. 이게 이제 역행렬의 기본적인 정의 조건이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형태를 만드셔야 되냐면, A의 역행렬이 존재한다는 A랑 어떤 애랑 곱해서 단위 행렬이 된다라는 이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 그럼 이쪽 얘가 이제 역행렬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서 설명하, 설명하는 걸 보면은 이 꼴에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A 동그라미 곱해서 둘이 단위 행렬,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삼, 이, 여기서 A 묶어낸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죠. 그쵸? 어. 자, 그럼 얘가 역행렬이죠. 그쵸? 얘가 곧 역행렬이고, 역행렬의 존재를 통해 교환법칙의 성립을 알아내는 문제 하고 나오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얘를 빨간색 동그라미를 활용하기 위해서, 활용 동그라미로 니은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A로 묶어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뭐 정리할 수 있고, 이렇게 역행렬 성질에서 좌변의 곱제를 바꿀 수 있다. 자, 이렇게 이게, 이게 바뀌는 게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 꿀 개념에도 많고 굉장히 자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어떤 행렬 A랑 B랑 둘이 곱해서 단위 행렬이 됐다 치면은 A의 역행렬을, A에도 역행렬 존재하고 B도 역행렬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A의 역행렬을 왼쪽에 곱하면 B는 A의 역행렬 이렇게 해야죠. 그쵸? 여기 A 역행렬 C 왼쪽에 다 곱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A를 다 오른쪽, 오른쪽에 A를 곱해버리면 비에이는 이 이렇게 나오죠. 그쵸? 이걸 성질을 통해서 둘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그대로 여기 정리, 정의를 해주면 여기서 A 역행렬을 왼쪽에 곱하고 다시 A를 오른쪽에 곱해갖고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쵸? 그럼 얘네, 얘네 둘을 다시 정, 전개를 해보면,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쵸? 전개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두 식을 빼주면 이렇게 알아낼 수 있잖아요. 그쵸? 자, 하나 더 알려줄게요. 하나 더, 하나 더 알려주자면, 한 문자에 관해 고치기를 내가 행렬 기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 여기서 A의 에이 비는 삼, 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얘를 한 문자에 관해 고쳐볼게요. A 역행을 갖다 곱하면 에이 비는 삼 에이의 역행렬 이렇게 될 거고, 그럼 B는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의 역행렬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얘를, 이 B를 이제 여기 니은 내가 확인해야 되는데 그대로 이렇게 갖다 넣어주시면은 A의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의 역행렬은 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의 역행렬에 A 이렇게 될 거고, 그대로 분배해 주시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삼 단위 행렬은 A제곱 마이너스 삼 단위 행렬 이런 식으로 돼서 아, 참이구나 하고 이렇게 알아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한 문자에 관해 고치기는 여기서 이런 데서 쓰이지만 디귿 해결할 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 다음 행렬의 거듭 제곱을 줬을 때 역행렬의 존재성에 대한 문제인데, 이거는 어, 뭐 평가원이 진짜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평가원이 좋아하진 않지만 만약 문제가 추워졌, 출제되었을 때 알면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사설 모의고사나 그런 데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이거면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면 얘는 영이다. 뭐 이거면 이거 영이다인데 이거 굳이 외워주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한번 좀 보고 넘어가 주셔도 괜찮아요. 증명을 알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역행렬 교환법칙 연습 문제 이렇게 풀어보시고 풀어보시고 해설 강의 요청하시면 됩니다.